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얘기는 재미가 없죠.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는 선과 악의 그 첨예한 갈등 구조로 그 관객들로 하여금, 시청자들로 하여금 한쪽 편에 서게 하는 장치를 만들기도 합니다. 간혹 욕하기도 만들어 버리죠. 저런 몹쓸, 자신도 모르게 드라마나 영화에 몰입하게 되면 혼자소리를 가끔 할 때가 있죠. 우리는 지난 역사 속에서 어떤 두 집단 간에 긴장하고 갈등할 때, 또 얽히고 설킬 때 그것을 해소하는 방식이 기록되어 있음을 확인하기도 합니다. 전쟁과 평화, 그 모습은 시대마다 조금씩 바꿔서 등장하게 되죠. 누군가를 갖고 싶거나 뭔가를 하고 싶은 그 인간, 그 사랑과 야망은 우리 인생의 영원한 주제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자원이 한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원하는 사람들이 많죠. 뭔가를 갖고 싶을 때 그 원하는 사람들은 많죠. 싸움이 일어납니다. 오늘은 아모스의 얘기입니다. 그 뜻은 짐을 진 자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죠. 인생의 부담, 우리 각자 어깨에 짊어진 짐을 생각하게 됩니다. 책임과 의무를 생각하게 되고 또한 인생을 잘 누려야 할 권리를 떠올리게도 되죠. 아모스는 유다 땅 드고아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죠. 뽕나무를 칩니다. 또한 양을 치고 있었던, 뭔가 농사도 짓고 목축업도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이 사내에게, 이 평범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죠. 당대의 국제 정세에 환히 꿰뚫고 있는 은둔 고수의 이미지로 아모스 초입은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마치 우리나라로 치면 지리산 자락 어디매쯤 조용히 양봉을 하면서 산나무를 캐면서 살고 있던 어떤 사내가 뜻밖의 하늘의 소리를 듣고 한반도 주변 상황에 관련되어 있는 국제 정세 해석의 탁월성을 보여주는 블로거가 되거나 아니면 요즘에 새로운 직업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유튜버가 되는 그러한 것을 떠올리는 형국입니다. 남쪽 유다에 살고 있는데 북쪽 이스라엘에 대해서 경고하는, 그렇게 예언하는 운명을 만난 아모스. 기원전 760년경부터 이 아모스는 예언의 사역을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죠.
이걸 읽을 때마다 남의 나라 고대사 지루하고 낯설 수 있는 이 말씀을 오늘 전한다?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시대 손흥민 선수가 잉글리시 프리미엄 리그 득점왕이 되고 박찬욱 감독과 송강호 배우가 칸 영화제에서 동시에 상을 받는 시대를 통과하고 있는 우리들, 가뭄 가운데에서 소나기 같은 기분 좋은 소식을 듣게 되는 이 시대를 통과하고 있는 우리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가뭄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의 단비를 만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메시지의 핵심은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럴듯한 상을 타지는 못하지만 이미 주님의 자녀로 믿음의 분량만큼 상을 받고 살고 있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각자 인생 드라마의 우린 작은 영혼의 감독이죠. 감독 겸 배우입니다. 우리 가족, 이웃은 관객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죠. 이렇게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고 힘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데요, 이런 괜찮은 삶을 살아가려 해도, 선하고 착하게 살려고 해도 옆에서 그렇게 살지 못하게 개입하는 악한 것들이 있습니다. 사건으로 다가오고 사고로 다가오고 어딘가에 끼어서 진퇴양난, 나아가지도 못하고 뒤로 돌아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기도 하죠. 그래서 인생 여정 살아갈 때에 방해 요소를 극복하는 방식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사용해야 하지요. 오늘의 제목은 선을 구하며 살아가기. 그래서 선을 구하며 살아가려고 한다면 누군가에게 어떤 일에 꼭 잘한다고 말할 수는 없다고 하는 걸 우리는 또한 깨닫게 됩니다. 누군가 반대편에 서게도 되죠. 그 사람이 싫어하는 얘기도 하게 됩니다. no라고도 얘기합니다. yes라고 하게 되면 상대방이 좋아할 텐데 딱 봐도 이건 아닌데 그렇게 가면 안 되는데 라고 그거를 분명히 인식함에도 불구하고 얘기를 못한다? 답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책망을 하게도 되죠. 예전에 제가 인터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한 20년, 25년 될 수도 있는데 저의 뇌리에 남아있어요. 어떤 조명 전문가를 기자가 인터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기자가 묻습니다. 조명을 하시면서 어떤 것을 표현하기가 가장 어려우셨나요? 라고 그렇게 기자가 그 조명 마스터에게 물어봤을 때 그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빛에서 어둠을 표현하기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어둠은, 암흑은 빛 안에 있습니다. 빛 속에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하거나 누군가의 관계를 맺을 때 아니라고 할 때 아니라고 얘기하는 그 책망은 빛 안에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비평이 광명한 새벽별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행동이 생명의 말씀 안에 깃들어 있길 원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듣는 자들은 언짢아할 수가 있지요. 옳은 사항을 지적해줘도 감정이 상합니다. 속으로 이렇게 궁시렁궁시렁 할 수도가 있습니다. 어, 그래? 너가 나에게 그렇게 반응을 했다 이거지? 오늘의 본문처럼 정직하게 말하는 자를 싫어하게 되죠. 세상에 살면서 언제나 우리는 누군가로 하여금 무슨 반응을 얻고자 할 때 꼭 괜찮을 거야, 잘한다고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아닌 것은 아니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기도 하죠. 그런데 세상에 이 악해지면 이러한 일들이 묻혀버리죠. 분명히 잘못됐는데 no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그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오늘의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경고로 다가오는 말씀으로 다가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보이는 대로 봐야 하죠. 근데 행동하실 때에는 보이지 않는 말씀으로 행동해야 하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들리는 대로 들어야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그 생명의 말씀으로 듣고 행동하는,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안이 밝아지는 은총이 우리에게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이처럼 선을 구하며 말씀 안에서 비평도 하게 되면 상대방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디 두고 보자 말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위해를 가하는 일들이 세상에서는 벌어지기도 있죠. 캐캐 묵은 것들을 들춰냅니다. 사람들을 압박합니다. 관련된 사람들을 부릅니다. 불편하게 만듭니다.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던 사람들을 갈라놓죠. 서먹서먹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어둠의 세력들이 그러한 것을 하게 되죠. 우린 이것을 어디서 보냐면 역사 속에서도 보게 되죠. 또한 최근의 보도 가운데서 우리는 접하게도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의 본문 아모스 5장 11절. 아, 힘이 없는데 힘이 없는 사람들 일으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이상 고개를 들지 못하도록, 일어나지 못하도록 밟아버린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그들은 밀농사를 지는데 세를 많이 내라고 고지서를 발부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실천에 옮기는 그러한 사람들이죠. 어려움을 겪게 만드는 그러한 악한 어둠의 세력들. 당대 2700년 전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 인생살이가 만만치 않음을 우리로 하여금 이걸 읽을 때 깨닫게 하죠. 우리의 조상들도 이런 과정을 겪으시면서 살아왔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모스 선지자는 힘내라고 용기를 가지라고, 그런 방식으로 약자들을 괴롭혔던 자들이 새로운 돌집을 건축하지만 와인 파티를 새롭게 기획하고 페스티벌을 열지만 제대로 마실 수도 없다고, 그렇게 하지 못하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막고 있다고 분명히 우리에게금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아모스의 얘기. 왜 그들이 돌집을 지었는데, 반듯한 돌집을 지었는데 살지 못할까? 아름다운 포도주도 있는데 왜 마시지를 못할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인을 학대했기 때문에, 또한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판결을 흐리게 했기 때문에, 가난한 자들을 억울하게 한 것을 하나님이 알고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살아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각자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인 줄 믿고 이 어려운 시기, 가뭄 가운데서 좋은 소식, 소낙비 같은 소식, 그 복음의 소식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고초 가운데 다가온다고 하는 그 소식을 믿고 다시 한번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보고 듣고 알고 계시대요. 이 자리 각자 여러분의 현장에 있음을 깨닫는 시간, 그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 우리 일상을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일일 근로 노동자들은 피부로 체험하고 있는데 이 세상이 변화하고 있는, 누구보다도 먼저 알고 파악하고 있을 지혜자들이 잠잠하고 있다고 아모스 선지자는 우리에게 아모스 5장 17절에 고발하고 있습니다. 지혜자들이 잠잠하고 있대요. 지혜자까지 침묵하게 하는 때가 바로 악한 때임을 정확하게 명시하고 있는 아모스 선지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임을 반증하는 기록이기도 합니다. 당대의 여로보암 2세는 친앗수르 정책을 폈다고 그렇게 주석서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대 제국으로 변모하는 당시 고대 근동 제국의 패권을 갖게 될 앗수르, 거기에 붙어서 북쪽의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번영, 군사적으로 탄탄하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게 나름 안정되게 가고 있었던 그 번영을 누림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하는 길을 가고 있을 때 누구를 선택해서 보내셨냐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드고아에서 뽕나무를 치고 양을 쳐던 그 평범한 사내를 불러서 북쪽으로 하여금 다시금 돌아오라고 그렇게 예언하는 것이 바로 아모스 선지서죠. 북이스라엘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 아모스 선지자. 역사적으로 그 후 40년 뒤에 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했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기원전 722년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렸 그러한 북이스라엘. 이걸 읽을 때마다 우리로에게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돌아갈 수 있을 때, 회개할 수 있을 때 다시금 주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두 손 들고 우리의 삶 주님께 의탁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을 때, 그런 기회가 있을 때 우리는 해야 된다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도전을 주고 있는 오늘의 말씀. 여러분, 지혜자가 잠잠하는 시대, 지혜자가 잠잠해도 우리 각자 그리스도인들은 깨어 있어야 할 줄 압니다. 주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디모데 후서에서 이런 말을 전해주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 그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 말씀을 디모데야 다시금 부여잡고 나아가라. 이 말씀이 이 시대에 다시금 우리에게 기도하고 소리치며 나아가야 되는 그러한 본문인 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국적 그리스도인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드는 그 말씀, 이 시대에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는 그 디모데에게 권고했던 사도 바울의 그 말, 성경을 다시금 부여잡고 우리로 하여금 올곧게 나아가는 일, 선을 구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500여 년 전 넘게 마르틴 루터가 만인 제사장을 외쳤던 것처럼 우리네 인생 그 일상 속에서 선을 구하며 살아가는 일은 악을 구하지 않는 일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그 의인들을 압박하고 또한 미래에 많은 세금을 냈던 그러한 사람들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주님의 백성들을 되돌아보고 악한 것들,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들 대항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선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한국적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간단합니다. 누군가 외쳐서 주님의 일을 말할 때에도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뒤로는 자기의 영광을 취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욕하기보다 다시 한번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께 돌아오라고 회개 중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기도는 행동입니다. 기도는 실천입니다. 주님 앞장서서 성전으로 들어오실 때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외쳤듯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님 우리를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그렇게 호산나 외쳤던 그런 당대의 백성들처럼 다시금 이 시대에 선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책망할 때에 오히려 그 의인들을 성문 앞에서 그렇게 잘못된 판결로 어려움에 처하게 했던 그들을 경고했던 아모스 선지자처럼 우리 다시금 정의가 공의가 주님의 뜻대로 흘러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살아계시니 인간적 계획으로 일반 백성들의 삶을 흔들어 놓는 그 악한 것들이 주님의 선한 능력으로 회개하며 돌아올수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다시금 살 길을 찾아서 주님의 나라 백성으로 복무하도록 우리 광장에서, 거리에서, 우리 각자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다시금 중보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강대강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다시금 성경의 말씀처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다시금 해야 할 일, 다가오는 6월 1일 선거에 꼭 투표하는 일인 줄 압니다.
2700여 년 전 지혜자가 잠잠했던 시대, 그러나 현재 대한민국은 역동적입니다. 오히려 역동적입니다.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한국적 그리스도인들 행진하는 시대인 줄 믿습니다. 다시금 일어나 행진해야 합니다. 역동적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칸 영화제에서 수상했던 그 한 명의 감독, 그 한 명의 배우를 키운 것은 바로 대한민국 국민들인 줄 압니다. 선을 구하는 이들이 그 관심과 축복 속에서 대한민국은 문화적으로 예술적으로도 그 위상을 높여가듯이 다시금 우리 한국적 그리스도인, 깨어있는 대한민국 사람들 6월 1일 새롭게 정치적인 인물들을 키워내는 그러한 놀라운 날로 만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선을 구하는 일, 우리가 바로 행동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일어나십시다. 깨어나서 다시금 나아갑시다. 대한민국을 새롭게 새로운 나라로 만드는 주님의 그 놀라운 능력이, 거룩한 영이 지금 대한민국을 선회하고 있는 줄 믿고 다시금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일어나면 이미 앞서서 나아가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700여 년 전에는 지혜자가 잠잠했지만 2700년 이후 한반도에서는, 대한민국에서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꿈꾸는 한국적 그리스도인들이 다시금 주님 앞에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겸허하게 다시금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줄 압니다. 그들에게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셔서 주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는 그 말씀으로 교훈 삼아 온전해지는 그러한 은혜를 만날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